안녕하십니까. 시청자 여러분, 송경암입니다. 잘 지내셨나요? <laughs> 네.
선생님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네.
이번 시간에는요.
네.
지금 오늘 윤석열 씨가 탄핵이 돼서 일반인이 되었어요.
네. 네.
8대 0으로 임용돼가지고 그 선생님이 점사도 저번에 블라인드로 했을 때도 맞추셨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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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8대0 합판 나올 거다!
예, 예,
딱 했는데 합판 나왔죠. 시원합니다.
예.
<laughs> 화이팅이에요.
그래서 지금은 이제 탄핵이 돼가지고 모든 법에 저촉이 돼가지고 지금 조사받을 게 어마어마하게 많아요. 앞으로 사법적인 리스크나 앞으로의 윤석열 씨의 운명이 어떻게 흘러갈지 봐주세요.
많지. 올라가기는 뭐, 빵에 가서, 눈물 있는 빵 먹으면서 무기징역 받아야죠. 무기징역 받아야죠. 무기징역 받고, 저는 그렇습니다. 저희 할머니 공수 그대로 보면 윤석열 씨 무죄가 아니라 이 사람은 유죄예요. 아마 무기징역이 나올 거예요. 무기징역을 바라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반드시 항상 우리가 하는 말이죠. 정치인들도 요즘에 많이 쓰대요. 사필귀정이다. 그리고 인과응보라는 얘기도 있고 뜻도 있고 여러 가지 뜻이 있죠. 근데 저는 명사, 고사 이런 거 잘 몰라요. <laughs> 근데 이제 보면은 그렇다 하더라고요. 자기가 뿌린 대로 다시 걷는다. 그리고 보면 우리 무당들은 하는 말이 그래요. 살을 날리면 다시 되받는다. 이 뜻이죠. 그러니까 지네들이 정치판에 끼어들었어. 정치만 하면 됐지. 응? 지네들끼리 뭐 살 날리고 살 받고 뭐하고 주고받고, 예, 개판 쳤으면 자기도 살을 날렸으면 살을 받아야 되는 거 아니야? 이렇게 저는 그래요. 그리고 윤석열 씨 같은 사람이 대통령이 됐다는 게 대한민국에 참 먹칠했다는 게 참 그래요. 그리고 앞으로의 저희 할머니 공수가 그래. 우리 욕쟁이 할머니 있다고 그랬지?
네.
<laughs> 도팔이야. <laughs> 한마디로 말해서. 또 한 대박도 안 되는 것들이 대통령 돼서, 솔직히 말해서 적이 됐다 이 말이야. 나라를 좌우지하고 국민을 좌우지하고 했다 이 말이야. 그러니까 저희 할머니 공수가 뭐라 했냐면 이 새끼는 무기징역 이상은 나와야 될 것이다. 이렇게 나와요. 그리고 근데 아쉬운 게 뭔지 아세요, 피디님?
뭐가
우리나라는 사면권이 있다는 거예요.
그니까요. 정권이 바뀌면은 또 그죠?
근데 내가 봤을 때는 우리 할머니 공수로는 그래, 그동안에 누리고 살았으면 됐다. 이제는 삶 자체가 지옥이라고 생각하고 살아야 한다. 우리가 국가라는 게 영토 국민이잖아. 그거를 망각하고 살아온 죄인이다. 그래서 무기징역은 면치 못할 것이다. 그리고 전에도 내가 얘기했잖아. 전에도 전 시간에도 얘기했지만 이 사람은 왕의 사주가 없는 사람. 그냥 별만 달았을 뿐이야. 한마디로 말해서 별을 우리가 강력 순간 접착제를 발라서 강력하게 붙여놓은 거하고 일반 풀로 붙여놓은 거하고는 다르잖아요. 그죠?
예.
그렇듯이 말 그대로 이거는 만들어진 거야. 그냥 가공해서 찍어낸 것도 아니고 그냥 만들어져서 그냥 별을 붙여놓은 거야. 그렇기 때문에 떨어지지. 그러니까는 나락으로 떨어져서, 전 시간에도 그랬지만 나락으로 떨어져서 시금창에 늪에 빠져서 저기 했다. 헤어나지를 못하고 있다. 이렇게 얘기했잖아. 말씀드렸잖아. 그 뜻이 똑같아요. 그때 공수를 받아보나 지금이나 똑같아요. 틀림이 없어요. 그러니까 이 사람은 죄를 졌으면 죄값을 받아야 돼. 이번에도 윤석열 씨 욕했다고 나한테 또 욕하는 사람 전화 올란가? 모르겠다. <laughs> 저번에 너무 많이 받았어요. 많이 받았는데 그러지 마세요. 김건희와 윤석열이 어떠한 저기를 했습니까? 정말로 난잡하게 어지럽게 했죠. 그래서 이 사람이 이제는 더 이상의 관용은 없다. 그리고 자기가 검찰에 검찰 천국을 만들어 놨잖아.
네.
자기 부하들 많잖아.
네, 많이 있죠.
많죠. 이 사람들도 이제는 다 등을 돌린다. 이 사람 편은 없다. 저희 할머니 공수 받으면 이 사람은 도망갈 우려가 많은 사람이다. 해외로. 밀항할 수도 있어요, 이 사람은. 진짜로.
그러면 부인이랑 같이 가나요?
같이 가야죠. 그렇기 때문에 같이 가는 거야. 그게 되기 전에 얻는 사법부에서 저기를 해야 돼요. 근데 이제 제일 중요한 게 이제 이 사람이 재구속이 되냐 안 되냐다. 그죠?
예, 그렇죠.
재구속이 될 거예요. 왜냐면은 재판부에서도 이제는 다 끈이 떨어져 있기 때문에 그냥 놔두지는 않아요. 그리고 이 사람이 도주할 우려가 있기 때문에 그냥 아마 재판부에서는 다시 잡아들이려고 지금 이미 결정이 나 있는 상태라고 보시면 돼. 속 시원하요?
예.
<laughs> 그래서 그렇게 될 거예요. 아마 구속될 거예요. 다시 재구속. 근데 요 시기를 내가 봤을 때는 저희 할머니 공수가 그래. 7월달, 8월달을 넘기지 말았으면 좋겠다. 그 전에 도망갈 수도 있겠지만 그 전에는 또 이 사람을 주시하는 눈들이 많아서 쉽지는 않을 거다. 근데 이제 대선이다 뭐다 몰릴 거 아니야. 그러면은 6월 달에 가서 8월 달, 8월 달 말 접어 들어가기 전에 아마 시도를 하지 않을까. 그 공수가 나와요. 도주할 수 있다. 이 때문에 빨리빨리 서둘러서 했으면 좋겠다. 이거예요.
그러니까 그 시기가 8월 달이 넘어가면 안 된다는 얘기죠?
그렇죠. 안 돼요. 절대.
그러면은 조만간 우리가 많으니까요.
도망갈 우려가 많아요. 이 사람 지금 사법적으로 비리가 양파 껍질 까듯이 쫙쫙 까면 깔수록 나올 거야. 그리고 그거 아니어도 있잖아. 내가 봤을 때는 재판부에서 아니어도 다시 재구속시킬 만한 사건이, 기소할 수 있는 사건이, 영장 칠 수 있는 사건이 나올 것 같아. 진짜야. 그리고 지금 김건희하고도 지금 관련돼 있는 사건도 몇 가지 나올 거고.
그럼 둘이 손잡고 가겠네요.
나란히 손잡고 하지. 김건희 못 빠져나가요. 절대로. 지금까지는 지가, 솔직히 말해 지가 여기저기 찾아다니면서 돈으로 메꾸고, 해결했겠지만, 물질적으로 해결했겠지만 절대로 이제는 안 돼요. 안 되고, 이 사람들은 관재수에 완전히 꽉 박혀 있는 사람이다. 그리고 제 아무리 큰 굿을 하고 날마다 굿을 한다 해도 그는 될 수가 없다. 솔직히 말해서 피디님 생각을 해봐. 내 조상이나 내 가족들은 안 쓸어서라도 봐주려고 하겠지. 안 그래요?
네.
하지만 그 위에 천지신령님들이 있잖아. 뭐 하나님일지 옥황상제랄지 뭐 칠성이랄지 뭐 여러 가지 뭐 신명들, 각계 신명들이 많이 있잖아요. 그런 신명들이 봐주겠어? <laughs> 절대 안 봐주지.
네, 알겠습니다.
네. 그러니까 시청자 여러분들이 제일 핵심적으로 지금 보면 생각하고 계시는 게 저 인간들, 저 같은 인간들이 우리나라에서 같이 숨 쉬어야 된다는 자체가 좀 그럴 거예요. 저 인간들 진짜 눈에 안 보이는 대로 치웠으면 좋겠다. 감옥에 넣어놓고 그냥 평생을 살렸으면 좋겠다. 이런 걸 거예요. 그죠? 이게 아마 그렇게 될 거예요. 그래서 저는 봤을 때 무기징역이 나온다고 일단 합답을 드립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시청자 여러분 너무 감사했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다음 시간까지.